네.
그래서 지금 실적을 나머지는 변수가 작은데 이 에너지 쪽과 칼텍스는 여전히 유가하고 전력 가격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변수로 인해서 실적의 편차는 존재할 수 있어요.
네. 네.
다만 지금 동사가 제공하고 있는 그 현재 지금 주가라면 한 6% 정도의 시가 배당률이 나타날 걸로 보이는데 이게 소요될 수 있는 금액이 한 2,500억 정도 수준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작년에 줄어든 영업이익이 5천억 수준이에요. 그러면 올해 작년보다는 좀 올라온다고 생각해 봤을 때 2,500억 정도의 배당을 줄 수 있는 그 정도 현금 흐름은 계속 발생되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작년과 배당이 동결된다라고 봤을 때 자사주가 없는 건 조금 약점 요인이긴 하지만 어쨌든 6% 배당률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연말에 투자하는 연기금이나 기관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꽤 매력적인 가격이란 말이죠.
네. 네.
그래서 일단은 하단은 강하다. 하단은 강하기 때문에 상방으로 치고 올라갈 요인만 있으면 주가가 하단은 비교적 단단하고 상방으로 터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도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, 좋습니다. 상